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이스라엘 베들레헴까지 왔습니다. 시어머니, 제가 오늘 밭에 나가 이삭을 주우려고 합니다. 허락해 주세요. 그래, 갔다 오느라 며느라. 밭에 나가서 이삭을 줍고 있는데 그 밭 주인 보아스가 왔습니다. 저 여인이 누구냐? 예, 이방 여인인데 시어머니를 따라서 왔습니다. 보아스는 룻에게 가서 당신은 이 밭 저 밭 다닐 필요 없고 이곳에 와서 일하십시오. 그리고 목이 마르거든 집으로 갈 필요 없습니다. 종들이 또한 그런 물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나는 이방 여인인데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 좋게 대우주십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하면서 룻은 큰 절을 하였습니다. 보아스는 내가 당신에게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당신은 남편이 돌아간 후 시어머니를 그렇게 잘 모시고 당신이 알지 못하는 나라 이곳까지 당신의 부모를 버리고 당신의 고국을 버리고 시어머니를 모시기로 이곳까지 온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이 행한 모든 일에 큰 보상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온 당신에게 온전한 상 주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하자 나는 당신의 종보다 못한데 너무 큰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큰 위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 참 좋은 교회 성도님들에게 행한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온전한 보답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날개 아래 그늘 아래 보호받으러 온 여러분에게 온전한 상을 주는 그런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